안녕하세요. 복지왕티비입니다. 오늘은 뼈에 대한 상식 알아볼 텐데요. 우리나라에서 낙상사고로 사망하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은 한 해 팔십삼만여 명에 달하며 사고 사망원인 이 위 전체 질병 중엔 암에 이어 오 위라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다리가 부러졌을 뿐인데 두세 달 만에 사망할 정도로 상태가 악화하는 것을 대부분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유는 근육 손실인데요. 노인은 젊은이와 달리 하루만 누워 있어도 근육이 엄청나기 때문입니다. 근육 손실이 왜 생명을 위협할까요? 근육 감소는 삼십오 세부터 완만하게 일어나나 매년 영 점 칠 퍼센트씩, 육십 세부터 두 배 이상 매년 이 퍼센트씩 빠르게 진행됩니다. 그래서 평균 팔십 세의 근육은 육십 세의 절반 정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낙상으로 입원하면 근육을 자극하는 활동이 없어 근육량이 급격히 줄게 됩니다. 입원 환자의 근육은 일주일에 십 퍼센트씩 감소해 한 달을 누워있으며 입원 전에 비해 오십 퍼센트가 줄어드는 겁니다. 이 정도의 근육으로는 본인의 의지로 일어날 수 없는 거죠. 근육이 소실되면 몸에 큰 변화가 생깁니다. 혈액과 수분이 몸통으로 집중되면 기관에 과부하에 걸리게 됩니다. 젊은 층은 곧 회복되지만 노령층에서는 과부하를 견디지 못해 이상을 일으킵니다. 혈관과 내장기관, 그리고 면역세포 기능 역시 크게 약화합니다. 작은 감염에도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겁니다. 요로감염과 폐렴, 심부전 등에 걸려 결국 패혈증으로 사망에 이르는 수순을 밟게 됩니다. 특히 칠십 세 이상 노인에게 낙상 후 변화는 한두 달 안에 급속히 진행된다고 합니다. 특히 엉덩이뼈나 고관절이 부러지면 누워 뒤척일 수조차 없어 대부분 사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대한노인재활의학회 자료에 따르면 고관절 골절을 당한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세 명 중 한 명은 일 년 내에 사망했고 팔십 세 이상은 절반이 두 달 내에 사망했습니다. 특히 여성 노인은 낙상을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대한노인재활의학회 조사 결과 여성이 남성에 비해 낙상 빈도와 골절 빈도가 모두 두 배가량 높았습니다. 똑같은 낙상이라도 남성 노인은 멀쩡한데 여성 노인만 뼈가 똑 부러지는 사례가 많다고 합니다. 이는 골밀도를 유지시키는 여성 호르몬이 오십 대부터 급격히 저하되기 때문입니다. 또 여성에게 많이 생기는 관절염과 빈혈, 기립성 저혈압으로 인한 어지럼증도 여성 노인의 낙상을 증가시키는 이유라고 하네요. 반면 낙상에 의한 사망은 남성이 더 많습니다. 낙상으로 인한 골절 후 사망률은 남성이 여성보다 두 배가량 높았습니다. 남성 노인에게서 심장병, 고지혈증 등의 심혈관계 질환이 더 많은 것이 원인으로 추정됩니다. 낙상으로 누워있을 때 심혈관계 질환이 있던 환자는 혈관이 더 빨리 노화하고 패혈증도 더 빨리 진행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낙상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 운이 나빠 넘어진 게 아니라 예방하지 않아 넘어진 것으로 봐야 합니다. 최근 병원들이 낙상 예방 프로그램을 도입한 이후 낙상 발생률이 크게 줄기도 했습니다. 노인 낙상은 자신뿐 아니라 배우자와 자녀들에게도 큰 걱정과 부담을 안겨주기 때문에 낙상 위험 요인을 잘 알고 예방해야 합니다. 뼈가 부러지거나 다친 적이 있다면 뼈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 느꼈을 것입니다. 뼈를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우리 몸에 있는 이백육 개의 뼈는 걷기와 같은 이동성을 보장하고 장기를 안전하게 지키며 생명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뼈의 개수와 크기는 부위에 따라 다릅니다. 우리 몸에서 넓적다리에 있는 뼈가 가장 길고 큽니다. 키의 사분의 일을 차지할 정도로 길고 단단한데요. 이 뼈는 체중을 지지하고 다리를 움직이는 데 주축이 됩니다. 나이가 들면서 호르몬과 세포의 변화가 일어나면 좀 더 나이에 걸맞은 생활 습관을 준수할 필요가 있습니다. 뼈 건강도 예외가 아닙니다. 나이가 들수록 골밀도가 떨어져 골다공증의 위험률이 높아집니다. 평소 뼈 건강을 지키려면 칼슘, 비타민 디 등 영양분을 충분히 보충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도 반드시 해야 합니다. 특히 자신의 체중을 이용한 체중 부하 운동이 뼈의 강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먹는 것을 포함해 뼈의 건강에 기여할 수 있는 몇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도 많은 잘못된 정보가 있습니다. 뼈 건강과 관련된 대표적인 상식을 과학적으로 검증해 보았는데요. 다 함께 살펴보시죠. 뼈 건강 관련 팩트체크 지금 들어갑니다. 첫 번째, 모든 운동은 뼈 건강에 좋다. 맞는 말입니다. 모든 운동이 나름대로 뼈 건강에 기여하는데요. 역기를 드는 것과 같은 저항 운동은 뼈를 강하게 유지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메타 분석 연구에 따르면 수영과 필라테스부터 걷기와 댄스까지 모든 신체 활동이 뼈 건강에 유익하다고 합니다. 요가와 태극권과 같은 신체 균형과 조화를 증진시키는 활동은 효과를 배가시킵니다. 신체 균형이 증진되면 넘어질 위험을 줄이기 때문이죠. 연구에 따르면 척추, 고관절, 대퇴골 등 일반적인 골절 부위를 목표로 설계된 열두 가지 요가 자세를 매일 십이 분 동안 십 년 동안 취한 사람은 골밀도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골다공증이 있는 경우 새로운 운동요법을 시작하기 전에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뼈 손실은 피할 수 없다. 이는 부분적으로 사실입니다. 전문가들은 뼈가 만들어지는 시기는 이십오 세에서 삼십 세 사이에서 끝난다며 정점에 도달한 후 뼈의 질량은 오십 세에 가까워질 때까지 안정적으로 유지된 뒤 이후 꾸준히 감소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노화와 함께 일부 뼈 손실은 불가피하지만 운동을 꾸준히 하고 균형 잡힌 건강한 식사를 하고 흡연을 피하고 체중을 유지하고 술을 절제하는 것 등은 뼈 감소 속도를 늦추고 골감소증이나 골다공증과 같은 더 심각한 상태로의 진행을 예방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금주, 금연 반드시 중요합니다. 세 번째, 유제품은 건강한 뼈에 필수적이다. 반 정도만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유제품은 일 인분당 가장 많은 양의 칼슘을 제공하는 것은 사실인데요. 하지만 비유제품 중에서도 칼슘을 제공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두부, 완두콩, 청경채로 만든 볶음 요리는 우유 한 잔만큼 칼슘을 공급합니다. 식물성 식품 속 칼슘은 잘 흡수되지 않는다고 들었을 수도 있으셨을 텐데요. 이는 다량의 옥살산, 피트산을 함유한 식물성 식품의 칼슘에만 해당합니다.
전문가들은 유제품 없이 일일 칼슘 섭취량을 충족시키려면 채소와 과일을 많이 먹으면 가능한 일이라며 칼슘을 강화한 오렌지 주스, 시리얼을 먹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말합니다. 네 번째, 칼슘 보충제는 위험하다. 틀린 말입니다. 인터넷에서 칼슘 보충제라는 단어를 검색하면 신장 결석과 잠재적으로 심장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무서운 뉴스들이 줄줄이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선정적인 이야기들은 칼슘의 대량 투여에 대한 오래된 연구를 기반으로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신장 결석 자료의 대부분은 이천육 년 여성 건강 이니셔티브 연구에서 나온 것으로 참가자들은 보충제만으로 하루에 칼슘 이천백 밀리그램을 복용하고 있었다며 이는 대부분 성인의 하루 권장 섭취량인 천에서 천이백 밀리그램을 훨씬 상회했다고 말합니다. 이들은 칼슘을 과다 복용할 때 결석이 형성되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라며 결석을 피하려면 오백 밀리그램 이하의 소량 섭취가 안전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처럼 뼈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사실도 있고 몰랐던 사실도 있고 틀린 정보들도 있고 거짓 정보도 있고 올바른 정보, 올바른 운동법, 올바른 섭취법 숙지하시고 건강한 생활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겨울철 낙상 사고 많은데 뼈 건강 복지왕티비와 함께 지켜나가요. 오늘 정보는 유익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보다 나은 건강 정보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복지왕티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